레시피.
<laughs> 커피.
<laughs> 지금 동서가 체크를 다 끝냈습니다. 아, 결론은 엔진을 떼어서, 어, 샵에 가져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비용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줘야겠죠. 어, 가족인데. 뭐 하여튼 오늘, 어, 엔진 검사, 뭐 와이어 검사 잘했고요. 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 마닐라 그 기술자들만 안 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뭐 하여튼 저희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 따라나.
Tara na.
오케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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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laughs> 잠시 졸리비에 들려봤습니다. 장인 장모님 드실 거하고 아이들 먹을 거 좀 포장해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이들이 식당을 못 가서 장인 장모님께 죄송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laughs> 졸리비 메뉴를 좀 드셔야 될 것 같고, 저와 동서와 제리 커플은 밖에 식당에 가서 어, 먹으려고 합니다. 어, 저희 건가 봅니다. 저희 거 왔다. 그 슈퍼밀이라고 전에 영상에 나왔던 그 푸짐한 메뉴예요. Thank you kuya. 네. 아이고 기다렸어요. 입에 뭐야 그게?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더러워. <laughs> 이거 가져가 좀 자. 어휴, 안돼. 삼촌이 할게. 사랑아 졸리비 졸리비. 어, 전에 영상에 나왔던 슈퍼밀입니다. 슈퍼밀. 졸리비의 슈퍼밀, 버거 스테이크, 스파게티, 치킨, 그리고 밥. 요게 백오십 페소니까 약 사천 원이 조금 안 됩니다. 필리핀의 넘버원 프랜차이즈 졸리비입니다. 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졸리비. 뭐 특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왜 왜 왜? 아가야. 왜 왜? 어, 뭐 뭐 뭐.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봐. 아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 내가 고마워. 괜찮아. 많이 먹어.
Sige na, mararap na orgulyo.
May ngalaglo.
Basta nagtagan nyo. Tagan nyo lang. Maningat ka. Tagan nyo lang, Bernie. Ito ba may nitang pipipian ko?
야, 빈빈. 우리 빈빈을 다 먹었어요. 지금 벌써. 다 먹고 요거 남았네. 아, 너무 잘 먹는다. 최고야, 최고. <laughs> 소망이하고 사랑이하고 우리 제리 삼촌을 많이 잘 따릅니다. 코로나 직전까지는 뭐 거의 항상 같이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지금 이제 여행사 일을 못하니까, 에, 빨리 여행이 풀려야 되는데, 제리도 지금 수입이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에, 그렇다고 뭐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도 뭐 한계가 있으니까 빨리 여행길이 빨리 풀려야 됩니다.
아이들은 지금 밥 다 먹었고, 어, 저희 커플들은 이번에 새로 오픈한 식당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우, 아이들 많으니까 정신없죠? <laughs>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가빈 레스토랑입니다. 어, 제 친구가 오픈한 식당인데, 어, 전에 식당을 운영했던 친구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했는데, 어, 대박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오픈한 가빈 메뉴가 얼마인지 잠깐 볼게요. 짜장면이 이백오십 페소니까 육천 원쯤 하고, 어, 짬뽕이 한 삼백오십 페소니까 한 팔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 다른 중화요리집이랑 가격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어, 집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아구찜, 어, 천오백 페소니까 사만 원이 조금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아구찜 주문이 밀려가지고 좀 시간이 걸린대요. 다른 거 먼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세트 요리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술 끄는 거 다 아시죠? 근데 집사람이 이렇게 맥주를 따라 놨습니다. 이걸 마셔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오늘 맥주 한 잔만 딱 마시겠습니다.
Cheers daw.
따가이.
Wow, ang sarap.
이거 마셔도 괜찮겠습니까? 자, 우리 집사람들도 따가이. <laughs> 어, 제리는 전에 여행사에서 일할 때 한국 음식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손님들하고. 그 짜장면도 먹어보고 다 먹어봤는데, 어, 동서하고 그리고 제리 와이프하고는 아직 짜장면을 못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생 첫 짜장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군만두 모델 처제 자키.
모델.
맛있어요?
맛있다.
진짜요?
진짜로?
<laughs>
진짜로? 진짜로?
말로예요, 말로. 말로는 어, 우리 제리의 와이프입니다. 제리 와이프 말로. 직업은 teacher, 선생님입니다. 말로의 인생 첫 짜장면입니다.
Good.
딸라가 동서의 인생 첫 짜장면. <laughs> 맞아라? 면을 먹어야지, 면을. 짜장면 진짜 맛있나 봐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습니다. 음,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제 기분이 좋습니다.
Namin Sabi.
Babi ang babi. Nagang alin na.
제리 맛있어요? 오, 진짜? 오.
Starch.
소스 같이, 소스 같이 해야지, 소스.
Kaya mo na tagdamo.
Tala mo na mo. Tala mo na mo.
Tara mo na. Tara na.
Hindi busog.
음.
Murag bro. I don't know.
<laughs> 손으로 해, 손으로.
Jackie, ah, Jackie na lang. Give Jackie.
오케이, 처제가 줘, 처제가. 오케이, 오케이.
Oy, oy, very sweet.
음, 진짜 괜찮아?
No.
음.
And beef, jajang. Jajangmyeon.
어, 짜장면도 맛있고, 음, 집사람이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겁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집사람이 진짜로 한국 음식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아구찜, 그리고 해물탕, 그리고 염소탕입니다.
Asan niya mene? Malaman niya. Asan niya kanyan? Saan niya ini? Kami kalaman na.
또 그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바로 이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Alayan kayan. Side dish. Di nan.
<laughs>
Ano yung kami wasabi?
뜨거워? 핫? 맛있어 진짜로?
Netel ako yung
Marami kami ah.
아, 지금 집사람이 다른 데는 콩나물만 많은데 여기는 아구가 많다고 지금 엄청 좋아합니다. 진짜 진짜 잘 먹어요. 아구찜 진짜 좋아합니다, 집사람. Brother, masarap? 진짜로 진짜? Not so spicy.
Hindi spicy.
음, 이게 연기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먹는 거 보니까 진짜 맛있나 봐요.
yummy.
Yummy, can you eat spicy food?
Yeah.
오.
Almost they was.
요 앞에 네 명은 아까 맛있다고 하더니 지금 매운가 봐요. 지금 물 먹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진짜 지금. 제리, spicy diba? <laughs> 저번에 선우모터스 사장님, 조 사장님, 저희 테이블, 형님 저희 테이블 계산 좀 해주고 가요. 우리 사모님께서 고맙다고 이렇게 케이크까지 선물해 주셨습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laughs> 대박 많이 많이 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지금 음료수 서비스 주셔서 이제 음료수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가빈 레스토랑 대박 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Very good naman.